아, 제발 반성문 좀 이렇게 쓰지 마세요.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 답답해서 제발 좀 이렇게 반성문 쓰지 마시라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. 평소보다 조금 말이 세게 나갈 수 있으니 미리 양해 좀 구할게요. 반성문은 어떤 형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기상천외한 반성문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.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반성문을 보면 정말 속이 터져요. 반성문에 대체 왜 소설을 쓰는 걸까요? 반성문은 진심으로 반성하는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이게 전달이 될 수 있게만 쓰세요. 검사님이나 판사님이 얼마나 많은 반성문을 볼 것 같아요? 이게 진심인지 소설인지 다 압니다. 그러니까 진심으로 반성하면서 반성문을 쓰세요. 그게 제일 좋습니다. 다음으로 그냥 반성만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좀 적으세요. 백날 죄송하다, 잘못했다, 반성만 하면 뭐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. 음주운전을 어떻게 안 할 건지 자세하게 쓰세요. 참고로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나 차량 매매 계약서 같은 거 같이 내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보통 맨 앞에 사건 경위를 쓰는데 여기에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세요. 괜히 안 해도 되는 말 썼다가 후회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. 이게 불리한 말인지 모르겠으면 변호사님이나 누구든 가서 좀 물어보세요. 돈 아끼려다 낭패 보지 마시고요. 간혹 진짜 글을 너무 못 쓰는 분들도 있어요. 진짜 진심으로 반성하는 게 눈에 보이는데 반성문 쓴 거 보면 이해가 일도 안 되겠어요. 오버하는 것 같죠? 진짜입니다. 말하고 쓸 줄 아는 거랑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것을 글로 잘 표현하는 거랑은 달라요. 솔직히 이건 기술의 문제라고 보는데 이런 분들의 진짜 문제는 본인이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. 이걸 모르고 나는 진심인데 왜 몰라 따져봤자 나에게 득될 거 없습니다. 그러니까 반성문 다 쓰고 다른 사람들한테 봐달라고 하세요. 아니면 주변에 글 잘 쓰는 사람 있으면 도와달라고 하세요. 정 안 되겠으면 전문가한테 맡기세요. 육하 원칙에 맞게 썼는지 부족한 건 없는지 확인하고 어떻게 써야 좋은지 도움을 받으라는 겁니다. 가끔 반성을 대신해달라는 분들도 보이던데 그거 어차피 다 알아요. 검사님, 판사님 바보가 아닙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데 너무 답답해서 그냥 만들었습니다. 이게 진짜 엑기스 중에 엑기스인데 그냥 드릴게요. 이거 광고 아니고 돈 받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카페로 오셔서 신청만 하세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! 그냥 반성할 일을 만들지 말자.